판매 가격 놀라지 마세요. 천오백만 원입니다. 침대 역시 더블 사이즈로 정말 넉넉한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난방은 최고급의 알데 보일러와 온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내 레이아웃이 정말 깔끔하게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입니다. 와우, 이 바닥에 카페트 좀 보세요. 오늘부터 캠박스. 삼백 급의 유럽 카라반 천오백만 원, 천만 원부터 오천만 원대까지 유럽형 카라반의 레전드들만 모았다. 크기별, 가격별로 모두 준비했습니다. 부담 없이 유럽형 카라반을 만날 수 있는 곳, 이곳은 포천에 위치한 엠케이카라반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캠박스의 시은입니다. 여기는 경기도 포천 엠케이카라반의 본사에 찾아왔습니다. 지금 본사의 앞마당 쭉 한번 쫙 보세요. 유럽형 카라반이 빼곡히 꽉꽉 채워져 있는데요. 이 모든 카라반 상태가 정말 좋은 A급 중고 카라반들입니다. 천만 원대부터 오천만 원대까지, 삼백 급부터 육백 급까지 모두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차 같은 컨디션의 중고 카라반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 중고 관리 걱정이시라고요? 중고 에이에스 걱정이시라고요? 포천, 용인, 충주, 울산, 광주까지 엠케이모빌리티의 전국 네트워크 그룹에서 해결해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종류별로 만나볼까요? 첫 번째 카라반, 아드리아 액션 삼육일 엘에이치입니다. 판매 가격 놀라지 마세요. 천오백만 원입니다. 이천십삼 년식의 아드리아사의 제품인데요. 빠르게 외관부터 함께 보시죠.
모든 차에 장착 가능한 카테리 올인원 파워 뱅크 삼백 암페어. 가격은 딱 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서울 경기 지역은 무료 출장 장착까지 가능합니다.
무버 설치되어 있고요. 전면에는 스노우피크사의 수납함까지 보입니다. 피아마 시큐리티 손잡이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후면에는 후방 카메라까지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 열 대 이상의 카라반을 소개해드릴 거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실내 공간에 들어왔는데요. 캠즈님들, 와, 관리 너무 잘 돼 있죠? 전기하고 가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배터리는 딥사이클 이백 암페어가 설치되어 있고요. 태양광은 이백 와트, 인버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전은 에어컨, 스피커, 티비, 냉장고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캠즈님들 가격 얼마라고요? 바로 천오백만 원! 자, 이제 빠르게 다음 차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카라반, 하비 프레스티지 오사공 에프유. 바디 길이가 육 미터가 넘어서 사 인 가족도 문제가 없는 카라반인데요. 외부 옵션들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오션뷰 이삼 베이 전객실이 삼억대. 여기는 여수 관광지 중심에 위치한 어반 스테이 스위트입니다. 국내 일 위 위탁 운영사 핸디즈가 운영합니다.
역시 무버가 설치되어 있고요. 제 머리 위에 어닝이 보이시죠? 사 미터 길이의 피아마 어닝입니다. 삼 미터 길이의 엘이디 조명도 기본 옵션. 후방 카메라 역시 설치되어 있습니다. 실내 공간으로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캠즈님들 실내 공간 좀 보세요. 와, 정말 고급스럽게 저처럼 잘 빠졌는데요. 바로 전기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배터리는 인산철 배터리 이백칠십, 그리고 태양광 패널은 이백 와트, 인버터는 이 킬로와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로 가전도 소개해 드릴게요. 자, 하늘을 보세요. 도메틱 루프 에어컨과 맥스팬이 설치되어 있고요. 백오십 리터의 냉장고와 전자레인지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제일 고급스러운 트루마 콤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화장실 살짝 보고 가실게요. 고정식 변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샤워실도 분리되어 있습니다. 가격 궁금하시죠? 가격은 사천육백. 다음 차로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몽주. 이어서 소개시켜드릴 카라반은요, 프랑스에서 온 녀석인데요. 제품명은 스탈렛 사백 유엘입니다. 외부에 무버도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삼 점 오 미터의 어닝과 엘이디 조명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후면 상단에는 무선 후면 카메라까지 있습니다. 트루마의 물 주입 장치가 있는데요. 청수 탱크도 백 리터까지 확장을 해놓으셨다고 합니다. 자, 이제 바로 실내 공간으로 이동할게요. 와, 진짜로 중고라고는 믿겨지지 않을 만큼의 실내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고정식 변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음, 정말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자, 전기, 딥사이클 이백, 태양광 이백 와트입니다. 천장에 보시면 루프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맥스팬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스 온수기와 가스 히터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에는 삼 구 가스레인지와 팔십오 리터의 냉장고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격 정말 궁금하시죠? 가격은 이천팔백오십! 다음 차로 이동해 볼게요. 지금 소개해드릴 카라반은 신차 같은, 중고 같은, 새것 같은 카라반. 바로 중고 카라반인데요. 연식이 이천이십일 년식인데요. 정말 신차 같습니다. 바로 모델명 알려드릴게요. 하비 엑설런트 사구오 더블유에프비입니다. 외부 길이 칠 미터 이상의 정말 사 인 이상 가족도 사용 가능한 하비 엑설런트 사구오 더블유에프비 외부 옵션 설명해 드릴게요. 역시 무버가 설치되어 있고요. 사 미터 어닝과 엘이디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후면 상단에 후면 카메라 있습니다. 트루마 급수장치까지 있고요. 청수탱크 팔십 리터로 확장하였습니다. 냉온수 겸용의 외부 샤워기까지 포함. 바로 내부로 들어갈게요.
와, 이천이십일 년식답게 정말 새 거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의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네요. 역시나 이어서 간단 스펙 설명해 드릴게요. 전기는 배터리 이백 암페어, 태양광 이백 와트, 에어컨은 도메틱사의 루프 에어컨을 채택하셨고요. TV, 전자레인지, 냉장고까지 모두 설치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은 고정식 변기와 함께 공간이 분리되어 있는 호텔식입니다. 침대 역시 더블 사이즈로 정말 넉넉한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이쯤 되면 가격 정말 궁금하시죠? 가격은 사천육백만 원! 다음 차로 이동해 볼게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카라반, 아드리아사의 아도라 오사이 유엘입니다. 이번엔 가격부터 설명드리고 갈게요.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이고요. 가격은 삼천이백. 이쯤 되면 다 아시겠죠? 사 미터 어닝과 엘이디 등 설치되어 있고요. 무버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드리아사의 정말 클래식하고 깔끔한 디자인이 돋보이는데요. 바로 실내 공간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개방감과 조명들이 돋보이는 전형적인 아드리아사의 실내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침상 변환이 가능한 테이블 공간을 보시고 계시고요. 뒤쪽을 보시면 십일자 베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전기와 가전 설명드리겠습니다. 배터리는 이백 암페어, 태양광은 이백 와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전은 캐리어의 벽걸이 에어컨, 이십사 인치의 TV, 냉장고는 백사십 리터의 데포트사 제품입니다. 난방은 최고급의 알데 보일러와 온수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바로 다음 차로 이동해 볼게요. 이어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아드리아사의 모르테아 아니고요, 알테아 사구이 엘유입니다. <laughs> 역시나 어닝 있고요, 어닝 등 있고요, 무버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역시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십육 년식에 이천육백만 원입니다. 청수탱크는 팔십 리터로 확장되어 있고요. 스페어 타이어까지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추가로 어닝 모기장 텐트도 제공됩니다. 자, 이제 실내 공간으로 이동해 볼게요. 따라오세요. 캠즈님들, 이 차가 제가 이천십육 년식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와, 실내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는데요. 바로 전기 스펙 알려드릴게요. 인산철 배터리 이백 암페어, 태양광 패널 이백 와트, 그리고 인버터는 이 킬로와트입니다. 어, 그리고 정말 특별한 점이 하나 있는데요. 어, 아이들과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분리형 출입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전은요, 벽걸이 에어컨, 도메틱사의 냉장고, TV 모니터와 전자레인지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트루마사의 제품을 채택하셨고요. 전기 온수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침상 공간은 확장 가능한 십일자의 베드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또 바로 다음 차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번 소개해드릴 카라반은요, 독일 데스랩스의 Seajoy 사공일 큐엘 제품입니다. 십칠 년식이고요. 가격은 이천팔백오십만 원. 삼 인 가족이 사용하기 적합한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바로 이어서 외부 옵션 소개해드릴게요. 엠케이 카라반에서 위탁 판매되어지고 있는 제품들은요, 대부분 어닝과 어닝 등 무버까지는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역시나 이 제품도 설치되어 있고요. 트루마사의 급수장치와 외부 샤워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출입문의 특징 보이시나요? 이분할 출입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이들도 편하게 올라갈 수 있게 이렇게 계단 형식의 스텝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밖에 보시면요, 휴대폰으로 연동돼서 볼 수 있게 무선 카메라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바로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실내 레이아웃이 정말 깔끔하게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입니다. 바로 전기 스펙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인산철 배터리 이백 암페어, 태양광 패널 백오십 와트, 인버터 역시 이 킬로와트입니다. 에어컨은 underbed 에어컨을 채택하셨는데요. 토출구가 침대 하나, 화장실 하나, 소파 하나, 전실에 세 개, 총 여섯 개. 난방은 트루마히터입니다. 청수는 사십 리터의 용량을 자랑하고요. 냉장고는 구십팔 리터, 삼 구 가스레인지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로 다음 모델로 이동해 볼게요. 바로 다음 카라반 소개해 드릴게요. 빠르게. 자, 타버트사의 로시니 사팔공 티디 제품입니다. 가격은 십오 년식이고요. 삼천만 원. 캠즈님들 이제 말 안 해도 아시죠? 어닝, 어닝 등 무버 다 있습니다. 아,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도요. 바로 실내 공간으로 들어갈게요. 내부 가전제품과 전기 스펙은 지금 화면으로 나가고 있죠? 지금 실내 공간을 보시면요, 어, 침상 공간부터 거실 공간까지 연결되는 이 무드등이 정말 여심 저격이고요. 와우, 이 바닥에 카페트 좀 보세요. 소파 디자인과 이 카펫 디자인까지, 이 부분은 정말 남신 저격 아닌가요? 이 친구는요, 특별하게 전기 바닥 난방도 설치되어 있고요. 트루마 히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 인 가족이 넉넉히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충분한 사이즈를 자랑합니다. 이어서 바로 다음 차량으로 이동할게요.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카라반들은요, 독일과 프랑스 제품들이었는데요. 이제는 브리티시, 잉글랜드 제품입니다. 제품명은요, 베일리 디스커버리의 디포 다시 포입니다. 연식은 이공이공, 금액은 삼천팔백만 원. 외부 옵션 자막으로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특이한 점이요, 영국식이라서 출입문이 반대쪽에 있습니다. 바로 실내 공간으로 이동할게요. 와, 이거 진짜 너무 깨끗한데요? 곡선이 인상적인 수직 전면창이죠? 십일자형 소파로 실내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침상 공간으로 바로 가볼게요. 가전과 전기 스펙은 화면으로 바로 보여드릴 거고요.
이 더블 베드와 더불어서 저는 화장실 공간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화장실 공간과 샤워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서 정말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변기는 데포트사의 고정식 변기가 채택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다음 차로 이동해 볼게요. 오늘의 마지막 카라반, 아드리아사의 아도라 오사이 유엘 제품입니다. 십팔 년식이고요. 욕 아닙니다. 가격은 삼천칠백만 원. 외부 스펙 사양 지금 화면으로 나가고 있으니까요. 스샷 시간. 하나 다른 점은요, 이 전면부에 자전거 캐리어가 설치되어 있죠. 바로 실내 공간 들어가 볼게요. 이 카라반은요, 배터리가 리튬 이온 배터리입니다. 용량은 이백육십팔 암페어. 추가로 전기 관련 내용, 가전 관련 내용은요, 지금 화면으로 내보내드릴게요. 오백 급의 카라반답게 역시나 오 인 이상도 사용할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제가 지금 앉아있는 공간, 침상과 테이블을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아드리아사의 제품답게 역시 조명도 은은하게 예쁘고 이 스카이창도 인상적이죠. 자, 지금까지 저희와 함께 열 가지의 제품들을 만나보셨습니다. 천만 원대부터 오천만 원대까지 종류별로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제품 있으시면 이 상담 번호로 연락주세요. 네고도 가능하대요. 이제 저희 캠박스 실장님을 모시고요, 엠케이 카라반에 대한 회사 정보와 오늘 소개해드린 중고 제품에 대해서 좀 더 딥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엠케이 카라반 대표 문성욱입니다.
네, 캠박스 권주재 실장입니다. 네, 작년에 뵙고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어, 많이 변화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네.
한번 소식 좀 전해주세요.
어, 저희가 캠박스를 작년 칠월 달에 처음 접해서 한번 촬영을 했던 기억이 나고요.
네.
저희가 원래는 이제 매장이 남양주에 있었습니다. 남양주에 있다가 지금 현재 본사가 지금 포천으로 좀 그 이전을 했어요. 온 지는 한 삼 개월 정도 됐고요. 그래서 여기 이쪽에서 지금 카라반 판매나 에이에스 그리고 모터홈까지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저희가 지금 열 가지의 카라반들을 이제 중고 제품 소개해드렸고, 여기 보니까 개발 중 이런 신제품들도 보여요.
네네. 저희가 원래 카라반 전문적으로 지금 하고 있다가 올해 들어서 뭐 신차 카라반이나 지금 카니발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어.
그러면서 이제 옆에 있는 모델은 어 지금 개발 중인 게 맞습니다. 아직 이제 실내가 미완성이어서 아직 오픈은 못 하고 있고요. 네, 지금 진행 중에 있는 모델입니다.
저희 캠즈님 중에 엠케이 카라반을 모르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네네.
엠케이 카라반 자랑 한번 해주세요.
아, 저희 엠케이카라반은 저희가 사업 시작한 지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을 했고요. 아무래도 가장 장점은 고객분들하고 이제 관계인 것 같습니다. 이제 사후 처리나 관리 이런 것들이 좀 가장 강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맞아요. 저희가 오늘 일찍부터 촬영을 했는데 진짜 실제 고객님들이 오셔서 사후 관리 받으시고 체크 받으시고 하시는 장면들을 꽤 봤어요.
네네. 어, 같이 캠핑도 같이 난, 다니고요. 그리고 뭐 장기간 이제 뭐 서비스나 이런 거 하다 보면 친해질 수밖에 없어요. 네.
엠케이카라반 대표님, 아까 제가 오프닝에 전국 네트워크가 그룹 이제 형성돼서 관리되고 있다고 하는데 한번 자세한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저희가 지금 포천 본사를 통해서 이제 용인, 그리고 그 울산, 그리고 충주, 또 전라도 광주까지 어, 지금 같이 협약을 해서 이제 아무래도 고객님들이 중고도 여기서 사실 수도 있고 또 전라도에서 사실 수도 있고 또 이제 전라도에서 사신 분이 또 여기 거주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분들의 에이에스라든지 또 판매라든지 이런 서비스를 좀 확충하기 위해서 저희가 만든 겁니다.
음, 그렇죠. 네, 저희 엠케이카라반 나날이 발전하는 게 그냥 말씀을 들으면 너무 느껴지는데요. 고객들한테도 정말 좋은 소식이네요.
네, 저희도 이제 고객분들하고 소통을 가장 중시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회사로 좀 만들어 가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캠즈님들 지금 하단에 엠케이카라반의 카페 주소 나와 있으니까요. 더 자세한 내용은 들어가셔서 확인해 주시고요. 이제는 대표님 보내드리고요. 실장님과 더 자세하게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엠케이카라반의 문성욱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실장님, 저희가 오늘은 포천 엠케이카라반의 본사에 와서 이제 중고 카라반들을 리뷰를 했어요.
네네.
그런데 이제 여기 말고도 다른 지역에도 중고 카라반들이 있다고요?
네, 중고차를 포천 본사에서 가장 많이 보실 수 있고요. 영남센터, 그 울산에 있는 영남센터에서 보실 수도 있고요. 용인에 있는 경기 남부센터에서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중고다 보니까 아무래도 계약 과정이 정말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이제 여기서 중고차를 구매하는 과정은요, 이제 그 엠케이카라반이 이 차를 매입해서 다시 판매를 하는 것이 아니고 위탁 판매예요.
음,
개인 간의 거래를 이제 엠케이카라반이 다리 역할을 해주시는 건데, 그냥 개인 거래를 하면 혹시 사실은 파는 사람 입장에서도 이 사는 사람을 완전히 신뢰하기에는 정말 믿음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사는 사람도 파는 사람을 그냥 믿어야 되는 상황이 올 수 있단 말이죠.
네.
그런데 중간에 엠케이카라반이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신뢰감 있게 지켜줄 수 있으니까 차 상태가 좋은지 나쁜지도 설명을 해줄 수가 있고, 물어보면 그 다음에 뭐 옵션을 더, 더 할 수도 있고, 또 고장난 부분 있으면 좀 수리를 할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런 부분에서 많이 편하고요. 그 다음에 엠케이카라반을 통해서 거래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엠케이카라반이 하는 모든 센터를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아, 제가 지금까지 중고 카라반을 이제 리뷰를 해드렸는데 혹시 원하시는 옵션은 추가로 선택할 수 있나요?
네, 아까 대표님과도 이제 말씀을 했지만 이천십오 년부터 카라반 제품을 만져왔던 회사예요. 그러니까 어떤 옵션이든지 어, 카라반에 장착할 수 있는 옵션이라면 어떤 것이든지 다 가능하니까요.
음.
오셔가지고 상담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열 가지 다 리뷰를 했는데 천만 원대부터 오천만 원대까지 정말 가격대가 다양했어요.
네, 자, 이 가격에 사는 것도 좋은데요.
네.
자, 여기서 좀 떼를 쓰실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이잖아요. <laughs> 네고가 가능합니다. 와서 오셔가지고 체크를 좀 받으시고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사고 싶다고 말씀을 하시거나 혹은 서비스로 이런 이런 것 정도는 조금 추가 설치해 주세요. 가능하니까요. 오셔가지고 뭐든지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꿀팁! 엠케이 카라반, 오늘은 중고 제품들을 리뷰했는데 신제품에 대한 정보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뭐 프랑스에서 온 차, 독일에서 온 차, 영국에서 온 차까지 다 봤잖아요.
네.
또 다른 곳에서 온 차를 준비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네.
한 이 개월에서 삼 개월 뒤면 캠박스를 통해서 또 한번 소개시켜 드릴 수가 있으니까 그 차가 개발돼서 나오기 전에 한번 구경하고 싶다. 오세요. 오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내년에는 모터홈까지 이제 취급을 하신다고 하시니까 기대를 가지고 기다리고 계시면 좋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캠박스의 시은이
캠박스의 권순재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